필수문제 팔 번입니다. 자, 동생이 집을 출발한 지 십 분 후에 형이 동생을 따라 나섰다. 자, 얘들아, 잘 밑줄 그어 주셔야 돼요. 자, 동생이요. 출발한 지 십 분 후에 형이 따라 나섰다. 자, 이때 동생은요, 속력이 주어졌어요. 분속 사십 미터라고 주어졌죠. 형은 분속 육십 미터로 따라간다. 형이 더 빨라요. 그죠? 그래서 형이 따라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자, 계속해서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나는지 구하려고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뭐를 미지수 x라고 잡아야 할까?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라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으려고 하는 것은 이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요거를 x라고 잡으면 되는 거야. x분. 그래서 이거 그대로 적어놨죠. 보세요. 자, 여기서 그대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형이 출발한 지 x분 후에 동생을 만난다. 형이 출발한 지 x분 후에 동생을 만난다. 똑같죠? 어, 그래서 요 아이를 x라고 잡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제 봐봐요. 자, 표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동생의 속력 여기 있어요. 자, 그리고 형의 속력 여기 있죠. 그대로 적은 거야. 자, 그리고 x를 뭐라고 잡았어요? 형이 동생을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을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자, 두 사람이 만났어요, 일단은. 어. 자, 그럼 만났는데 그럼 동생은 걸린 시간, 형하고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봐봐. 동생이 십 분 먼저 출발했잖아. 그죠? 그래서 동생은요, 형보다 몇 분 더 걸었어? 십 분을 더 걸은 거지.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거속시 공식 기억나시죠? 자, 여기 뭐 들어가야 돼? 거, 여기는요, 속, 거속시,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출발 지점이 같습니다. 집에서 출발했죠? 그리고 만났죠? 그래, 동생이 이동한 거리하고 형이 이동한 거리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식을 세우겠다라는 거죠. 그럼 얘들아, 거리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돼? 속력 곱하기 시간이야. 어, 그래서 동생이 움직인 거리는 어, 속력 곱하기 시간, 이거 두 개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 사십 곱하기, 곱하기 생략할게. x 더하기 십 이렇게 되고요. 자, 형이 거리는, 형이 이동한 거리는 마찬가지죠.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보이시죠? 자, 이거 두 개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육십 엑스. 그런데 이동한 거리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그죠? 자, 집에서 출발해서 만났으니까 이동한 거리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식을 세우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등식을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고요. 자, 사십에 x 플러스 십은 육십 엑스다. 자, 여기서 바로 분배 법칙을 해도 되지만은, 자, 지금 쌤은요, 이렇게 수가 좀 크면은요, 좀 먼저 나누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양변은 똑같이 이십으로 나누기 할 거야. 그럼 얘들아, 이거 뭐 되니? 이 되죠? 자, 이거 뭐 되니? 삼 되죠? 이렇게 숫자를 좀 작게 해주, 해줘야지 실수를 안 하잖아. 얘들아, 이렇게 분배 법칙 할게요. 이 엑스입니다. 자, 분배 법칙 할게요. 이십이죠. 자, 그리고 오른쪽 우변은 삼 엑스네요.
자, 그래서 상수 이십 그대로 두고요. 이 미지수 일 차항을 오른쪽으로 이항할게. 그럼 부호 바뀌지. 그래서 일 엑스, 일은 생략할 수 있어요. x는 이십이 된다라는 거지. 자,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났나요? x분 후에 만난다. x 이십 찾았네요. 그럼 정답은 뭐예요? 이십 분 후가 정답이 되겠죠.